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준입니다. 자, 네이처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24,000원 구간을 뚫어냈고 양훈까지 강한 흐름으로 탈출하게 되면서 앞으로 우리가 3만원 구간까지 정말 크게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번부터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우리의 투자 방향성 어디로 흘러갈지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오게 됐는데 이건 외인들이 한번 들어 올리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었고 여기에 더해서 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수급이 쏠리게 되면서 만들어진 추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거는 이제 2월 이벤트를 앞두고 요때부터 기대감을 키워가면서 상승을 만들어 놓고 이때부터 뭐 재료 소멸이든 뭐든 좀 강한 하락이 발생하는 흐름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대부분 이제 기관에서 뜨고 있죠. 그죠? 기관에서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이제 코스닥 150 ETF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률도 엄청나게 올랐고 수급도 정말 강해졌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코스닥 3000을 보내겠다. 실제로 코스피 5000을 보내겠다라고 얘기하고 나서 1년도 안 됐죠. 현재 1년도 안 돼서 코스피 5000을 달성했기 때문에 코스닥 진짜로 3000 갈 수 있나라는 생각에 이 코스닥 150이라는 이 지수에 대해서 ETF 상품이 완전 기깔나게 팔렸죠. 현재 뭐 한 달 수익률이 23%인가 뭐 그렇다는데 정말 큰 상승을 만들어냈고 그만큼 개인 투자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현재 개인들은 다 도망가고 있죠. 와, 드디어 본전이다 본전이다 이러면서 다 도망가고 있는데 실상은 거의 그만큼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수급표를 보시면 현재 어떻다? 금투에서 가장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 금투가 그냥 얘네가 진짜 증권사나 금융투자사에서 네이처셀이 너무 좋아 보인다라고 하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ETF 상품을 사람들이 구매를 하니까 이 돈들을 분산시켜서 뭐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넣고 하다 보니까 네이처셀까지 들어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ETF라는 거는 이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분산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돈을 넣었을 때 이걸 분산 투자를 해서 돈을 굴려나가는 그런 방법이다. 뭐 거의 펀드라 보시면 되죠. 펀드라 보시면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아주 강한 수급이 쏠리다 보니까 사실상 이 물량들은 뭐다? 개인 투자분들의 물량이다. 그럼 지금 어때요? 사실상 개인들은 나가고 있는 상태고, 그죠? 기관들도 현재 그렇게까지 강한 수급을 보여주진 않는 상태란 거죠.
외인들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들어 올려졌고 그로 인해서 패턴 자체가 상승을 향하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방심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방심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앞으로도 상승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여요. 왜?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 추세, 재료, 그리고 수급. 이 중에서 추세와 수급이 둘이 이제 맞닿으면서 만들어지게 됐죠. 재료 같은 경우 현재는 없어요. 사실상 그죠? 재료는 현재 없고 2월 달에 예정돼 있는 라정찬 회장의 발언이나 앞으로 그 EAP 그리고 EOP2에 대한 결과들, 그리고 가속 승인에 대한 자료 접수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게 될 때 그때서야 이제 재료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아직까지 추세와 수급만 만들어진 상황이고 여기에 재료가 더해지면 정말 강한 상승이 나오겠지만 그 전에 하락이 발생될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기 고점을 형성한 후에 밀려 내려오고 그때서야 이제 재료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수급이나 추세를 돌려내게 됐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간다. 지금 최상의 시나리오는 어느 정도 상승하면서 이 3만원 구간까지 도달하고 한번 부딪히면서 밀려 떨어지면서 의문 안으로 들어와서 2월 달에 이벤트들 소화를 하면서 의문을 탈출하는, 그러면서 4만원을 향해 달려나가는 이런 식의 패턴이 조금 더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다면 우리가 단기 고점을 형성할 때 제대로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이때 더 밀어 올리면서 4만원까지 바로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클라우드 탈출의 움직임은 정말 강한 상승의 흐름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리고 ETF 상품에 대한 판매량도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실제로 어제는 ETF 그 코스닥 150 ETF가 레버리지 상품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VI까지 걸렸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만큼 지금 수급 자체는 받쳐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재료만 갖춰지면 된다. 요 고점 구간 3만원 구간에서 우리가 좀 기민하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25,000원 구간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에 대해서 한번 지켜줬을 때 내일 정말 강한 급등의 흐름 나올 수 있다. 당장 내일이라도 3만원에 부딪히면서 우리의 방향성이 조금 결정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 좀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되고, 이번에는 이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털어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이 부분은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제가 항상 이 고점에 대해서 좀 잘 보는 편이죠. <laughs> 제가 뭐 100% 적중률은 아니지만 좀 잘 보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고점에서 좀 정리 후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노리는 이러한 타점을 우리가 좀 가져갈 것이기 때문에 이런 대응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혼자서 투자가 조금 어렵다. 아, 난 지금이라도 나가고 싶은데 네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조금 더 보고 싶다. 근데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드리겠습니다. 010-7369-8104번으로 숫자 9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여러분들께서 고점에서 정리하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 대응 전략들 바로바로 쏴드릴 테니까 지금 혼자서 조금 힘들다 하신 분들께서는 숫자 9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9를 이렇게 보내달라고 하는 이유는 제가 번호를 열어놓고 촬영하다 보니까 이상한 문자 되게 많이 와요. 진짜 진짜 많이 와요. 요것들을 제가 일일이 다 걸러내면서 여러분들 문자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숫자 9만 딱 검색해서 9 포함되어 있는 문자만 제가 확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9를 포함 안 시키시면 누락될 확률이 높다. 거의 100% 확률로 누락이 되기 때문에 9 꼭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대응 전략 쏴드리고 함께 고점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엄청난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 게 공매도가 완전 박살났습니다. 지금. 자, 요거 보시면 공매도가 현재 어떻다? 매매 비중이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거래 대금도 현저하게 줄어들었죠. 원래라도 지금 좀 정리하는 움직임들이 좀 보였었지만 대차는 조금씩 늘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공매를 칠 준비는 좀 하고 있었는데 공매도 비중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현재도 대량의 매물들이 정리가 되고 있는 상태다. 공매도 어떻게 됐다? 완전히 박살나고 있다. 특히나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항상 공매도가 괴롭혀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얘네가 박살났다는 것은 앞으로 상승에 대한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근거가 하나 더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현재 증권사들의 이 매물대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거래원 매물대, 그죠? 매수세가 정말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 어디서? 고점 라인에서. 특히나 24,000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매물대를 말씀을 드려요. 24,000원에서 뭐 지켜주면 올라간다, 못 지키면 내려간다, 뭐 얼마 얼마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저만 볼 줄 아는 거 아니고 얘네도 다 볼 줄 알고 우리 주주분들도 대부분은 이제 볼 줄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4,000원까지 열려 있다라는 것은 무조건 24,000원까지 갈 수 있다가 아니라 24,000원까지 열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부 다 여기다 매도를 걸 거라고요. 여기를 지켜주는지 확인한 그런 용도, 혹은 난 여기 요 정도면 됐어, 지금 딱 정확하게 열려있는 구간까지만 먹으면 됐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24,000원에 매도를 걸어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24,000원의 매도량이 많으면 어떻게 됐어요? 어느 정도 매수세는 체결이 안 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23,900원에 걸어야겠다, 24,800원에 걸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내려온단 말이에요. 매도벽이 점점 내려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변동성을 갖고 최대한 고점에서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변동성을 갖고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문자 통해서 지금 매도벽이 부딪혔다, 24,000원 도달 안 했지만 매도벽에 부딪혔으니까 지금 뭐 매도하시라, 아니면 밀려 떨어질 때 우리가 매수하자라는 식으로 문자 통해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아직도 상승에 대한 추세는 남아있다. 하지만 요 구간에서 우리가 탄력적으로 대응하면서 잘 털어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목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텐션을 크게 올리지 못하는데 여러분들 소리가 좀 작거나 지루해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만한 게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다가 요 밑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주점 돌아서면서 포스코홀딩스 최근 들어서 2차전지가 강하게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이뤄왔죠.
더보기란에서 추가 브리핑을 좀 요청하고 싶다 하신 분들 요 링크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 번호 입력이 좀 귀찮으신 분들은 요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에 바로 제 번호 입력되니까 편하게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승이 되지 않을까 불안감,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까에 대한 그런 궁금증들이 좀 존재를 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정보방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바로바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포스코홀딩스 대박 나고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다른 것도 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거 있죠. 트레이더준 제 이름 클릭하시면 제가 여태 올렸던 영상들 대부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들도 확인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거 추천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구독자 무료 혜택이 떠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 중에서 필요하신 거 있다라고 한다면 체크해서 보내주시면 되고, 요거 단타 추천주랑 매매 기법 요게 가장 좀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좀 받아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보유한 종목 중에서 브리핑 영상 혹은 문자가 필요하다면 기재 바랍니다 해놨죠. 뭐 나는 뭐 이거 들고 있는데 알테오젠 들고 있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 뭐 이거 들고 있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아무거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요청이 좀 많다라고 한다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요청이 좀 별로 없는 편이다 라고 한다면 문자 통해서 바로바로 대응 전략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혜택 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성함 남겨주시고 제출 클릭하면 끝. 그리고 이 단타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좀 드리고 있는데, 요렇게 매수일이랑 매도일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죠. 대부분 정말 짧게 짧게 가져가고 있고 우리가 정말 많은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 하지만 이 주식시장에 100%는 없다 보니까 손실이 날 수도 있다는 점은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하지만 다른 종목에서 훨씬 더 잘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네이처셀 정말 좋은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상승세 그대로 이어나가서 우리 주주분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급박한 움직임이 생겼을 때 제가 정보방 통해서 혹은 문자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어떻게 수익을 먹을지만 내가 어떤 대응 전략들을 준비해야 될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이 부분만 조금 깊게 생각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에 약간 무리가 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건강한 게 최고죠. 그죠? 그러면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